지금은 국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미장이 맞는데.
단기적으로 하면 국내 주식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신가요?
자영업 또 건설회사 임원으로 재직 중에 있어요.
나이대는 어떠세요?
오십 대예요. 대학 졸업하고부터 계속 했죠. 그러면 삼십 년이 넘은 부동산 일부 소유하고 있고 지방에, 그리고 경기도 포천에서 펜션 사업하고 있어요.
재테크 하고 계신가요?
거기에서 수익이 많이 좀 발생하고 있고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총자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하고 지방에 있는 땅하고 경기도에 있는 펜션하고 하면은 한 이십억 원 될 것 같은데.
음, 대단하신데요?
제가 젊었을 때 조금 사업을 망했어요. 그래서 건설 관련된 자격증을 한 일곱 개 가지고 있어요.
아,
이쪽으로 무조건 성공하고 싶어서 그냥 계속 끊임없이 달려가는 거죠. 앞만 보고.
주식이나 이런 건 부동산 아?
주식도 하고 있죠. 국내 주식하고 미국 이티에프, 에스앤피 오백이라든가 뭐 코덱스 탑텐 뭐 이런 거.
음? 비율로 나눈다면?
구십팔 대 한 이 퍼센트 될까? 현금으로 사고 팔았는데 아마 순환시키기 어려운 구조죠.
지금 이십, 삼십 대들한테는 부동산 투자는 추천하기 어려우실까요?
지금은 아무래도 뭐 코인이나 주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부동산은 소자금으로 하기는 사실상 이제는 어렵다고 봐야 되거든요. 규제들이 많아졌잖아요.
음.
젊은 분들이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무슨 일 하시는데요?
철강업 종사예요.
나이대는 어떻게 되세요?
서른넷이요. 구 년 됐어요.
혹시 재테크 하시나요?
주식하고 부동산 하다가 요즘 코인도 조금 하고요. 원래 주식 많이 했어요.
어떤 종목으로 수익률을 가지고 계셨어요?
한국금융지주 우선주 제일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이백 퍼센트? 네.
얼마 정도 모으셨어요?
제가 사억을 벌었다가 육억이 떨어졌어요. 이억을 잃었죠. 하고 부동산 해가지고 한 십억 좀 넘어요.
부동산은 혹시 서울에, 코인은 언제부터 투자하셨어요?
네, 아현동. 코인은 작년 정도부터 했어요.
지금 수익률이 꽤 좋으시죠?
근데 그렇게 막 매매를 하는 타입은 아니어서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샀다가 한 번 정도 팔아요.
본인 재테크 점수를 매긴다면?
한 육 점? 어쨌거나 뭐 많이 벌었다가 많이 잃었으니까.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신가요?
아이티 업계 오십 대야.
나이대는 어떻게?
이십육 년 차.
재테크 어떤 거 하고 계신가요?
주식 좀 있고요. 정기예금이나 적금.
비중을 나눠본다면 어-
주식이 삼, 예금이 칠?
예금 비율이 좀 더 높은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좀 안정적인 걸 좋아해요.
한국 주식하고 계세요?
예, 한국 주식이요. 이티에프 좀 있고요. 개별 종목. 그냥 좀 잡스럽게 해요.
지금 약간 호재가 들리는 종목들이 잘 아, 투자 규모는 어떻게 돼요?
아니요, 반도체는 없어요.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일억?
수익률은 그러면
근래에는 좀 묻어놓고 좀 안 들어가서 모르겠네요. 저.
월급의 몇 퍼센트 정도를 주식 투자에 사용하고 계신가요?
월급을 넣어서 하진 않고요. 그냥 있던 돈으로 해서 그냥 유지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라 신규 자금이 유입되진 않아요.
지금 일억이 만약에 주어지신다면은 국장을 하실 것 같은지 미장을 하실 것 같은지.
음. 지금은 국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십 대, 삼십 대들한테 투자 조언을 짧게 하신다면?
일단은 신입사원들이나 사회초년생들은 꼭 자기 급여의 절반 이상은 저축을 해야 된다. 제가 못해서 과거에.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시나요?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나이대는
사십 대 초반, 지금 한 십오 년?
자산은 혹시 어떻게 모으고 계시나요?
월급 받은 거에서 생활비 쓰고 국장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큰지는 않고 조금 있고 나머지는 예금, 적금,
그럼 월급에 보통 얼마 정도를
주택 대출 비용이 상당 부분으로 나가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은 월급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일억이 주어졌다면 직장에 투자하시겠어요? 미장에 투자하시겠어요?
미장. 저 아이티 쪽에 있는데 뭐 아이티 쪽은 계속 더 성장할 것 같아가지고 그쪽에 조금 투자를 할 것 같아요.
본인 재테크 점수는 그럼
저는 재테크는 크게 하고 있지는 않아서 오 점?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시나요?
지금 그냥 아이티 회사에서 삼십 대 한 육 년 정도.
나이대는 돈은 어떻게 모으고 계시는 편이세요?
급여랑 주식 같은 거에서
국장을 하세요? 미장을 하세요?
둘 다 해요. 국내 주식은 최근에 해가지고 지금 일 대 구?
국내 주식 중에 지금 수익률 제일 많이 나고 있는 종목.
오늘 팔긴 했는데 에코프로 얼마 전에 사가지고 이십 퍼센트 정도.
미국 주식은 그럼 주로 뭐 하세요?
애플, 테슬라 뭐 이런 일억 조금 언더인 것 같아요.
재테크 하실 때 월급에 얼마 정도 투자하시는지?
백에서 백오십 정도.
지금 일억이 주어졌으면 국장에 투자를 하실 건지 미장에 투자를 하실 건지?
국내 주식으로 할 것 같아요. 많이 오르는 추세니까 단기적으로 하면 국내 주식을 할 것 같습니다.
직장으로 가지고 계신 거를 직장으로 다 넘기실 계획이신가요?
진지하게 고민해보진 않았는데 비중을 미국 주식을 낮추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실까요?
저 가구 디자인 하고 있어요. 네.
나이대는
서른여섯이요. 십삼 년? 십사 년?
재테크 하고 계실까요?
그냥 적금만.
월급의 몇 퍼센트 정도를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적금의 목적은 어떤 게 있을까요?
주식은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위험하지 않게.
음. 또래 대비해서 재테크 상위 몇 프로라고 생각하세요?
친구들 보면은 재테크를 너무 열심히 해서 뭐 코인이나 주식이나 뭐 저는 엄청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음. 네네.
<laughs> 저금만 하니까.
일억이 주어지신다면 뭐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 뭐 어디에다가 조금 투자를 하실?
음, 일억이면은 그때는 이제 주식을 공부를 좀 해볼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실까요?
아이티 회사에서 경영관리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나이대는
올해 서른하나요. 육 년.
재테크 하시나요?
코인, 주식, 부업이나 이런 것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미국 주식이에요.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네. 요즘은 기술주 에이아이 쪽하고 그 다음에는 바이오 쪽이에요.
투자 규모는?
네. 요즘에 많이 축소해서 그냥 천만 원 좀 이상 정도만 하고 있어요. 최근에 집을 샀거든요. 그래서 집 쪽에 들어가 있는 게 많고요.
오, 네네. 부동산은 어느 지역 매수하신 이유가?
그 신림동 쪽이요. 요즘 하도 전세 사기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재개발 호재가 좀 있어갖고.
수익률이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이십 퍼센트? 코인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투자 중이신 아이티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원래는 하드웨어 쪽을 많이 투자했었는데 이제 너무 고평가된 것 같아서 지금은 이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위주로 가려고요. 장기적으로 바라본다고 하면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또래 대비해서 상위 몇 프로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근데 제 주변 사람들은 더 잘하는 것 같아서 <laughs> 요즘에 불장이다 보니까 그냥 오십 퍼센트?
음. 일억 원이 주어지신다면.
국장이랑 미장 어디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미장이 맞는데 일 년까지 정도만 보유한다고 하면은 국장에 돈 투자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국장은 이게 너무 저평가된 부분들이 많아서 하이닉스나 아니면은 요즘엔 통신사 쪽도 한번 넣을 것 같아요.